예, 안녕하십니까. 무주에서 작은 암자를 운영하고 있는 용황사지 태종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3주 전에 주문해놨던 드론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드론을 한번 지금 개봉을 해보고 있습니다. 종이 박스는 제가 바깥에다가 버리고 안에 속 내용만 가지고 들어왔어요. 예, 보니까 위에 커버로 다 이렇게 덮어놓고 뭐 충격받으면 안 되니까. 예, 그리고 이제 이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예, 설명서는 제가 조금 이따 이제 보고, 그리고 이제 이 본체, 요게 본체인가 보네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게 좀 드론이 좀 큰 줄 알았는데 보니까 조그만 뭐 애들 장난감 정도 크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날개를 한번 펴보고, 예, 요렇게 펴보고 이렇게 놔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리모트 컨트롤인 것 같아요. 요 조종기, 예, 조종기를 요렇게 부속품은 간단하네요. 그리고 이제 제가 혹시나 몰라서 날개 같은 거는 또 따로 요렇게, 혹시나 몰라서 날개 같은 거는 따로 또 이렇게 주문을 해놨어요. 여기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제 부속품들이 뭐 책자도 있고 날개 뭐 여러 가지가 있네요. 날개도 있고, 그리고 이제 배터리도 하나 제가 따로 또 주문을 해놨고, 이제 요거는 날개가 고장이 나면은 그 날개를 교체하는 건가 봐요. 처음 하는 사람들은 요게 잘 부러지고 하니까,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보니까 뭐 도라이바, 뭐 조그만 도라이바 요거 고장 나고 했을 때 날개 갈고 할 때 쓰는 뭐 그런 도라이바인 것 같아요. 참 앙증맞게도 생겼네요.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뭐 설명서 책자들, 예, 요거는 영어로 돼 있어서 요거는 뭐 제가 볼 건 아니고, 이제 거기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기 좋게끔 요렇게 한글로다가 요렇게 돼 있는 것도 있네요. 예, 그러면은 제가 이제 설명서를 보면서 간단히 한번 작동을 해 볼게요. 예, 보면은, 예, 카메라 여기, 요거는 제가 지금 카바는 제가 지금 뺏겨 놨어요. 요 카메라 요렇게 있는데 그걸 제거를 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요 뒤에 보면은 전원, 예, 버튼이 있네요. 예, 요 전원 버튼을 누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보면, 예, 반짝반짝 빛이 나고요. 그리고 이제 그 기체 전원을 켜고, 그리고 이제 스마트 앱 연결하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스마트 앱이면 여기 이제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여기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여기 지금 QR코드 있죠? 예, 요걸 QR코드를 해서 요거를 캡처를 해 가지고 다운을 받는 건가 봐요. 예, 제가 한번 다운을 받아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예, 지금 이제 다운을 받았고, 그리고 여기 이제 다운 받은 게 여기 있네요. 요거를 클릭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런 그 메시지가 다운된 게 나오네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세 번째 걸 이렇게 꼭 눌러 보면은, 예, 요렇게 이제 시작이 되는가 봐요. 요렇게 넥스트 하고 스타트 하고, 그러면 이제 여기에 그 화면이 이렇게 이제, 예, 잡히는 게 뜰 겁니다. 이제 그래 해서 이제 요게 잡히면은 지금 이 실내에서는 요게 지금 전파가 잘 안 잡혀요. 예, 그거는 제가 이따 나가서 그 바깥에서 이제 작동하는 걸 보여드리고, 그리고 제가 요걸 안 켜놨었네. 이제 요렇게 해놓으면은 일단 뭐 다 된 것 같아요. 예, 여기 보면은 자기장 조절을 하라고 그랬는데, 여기 이제 자기장 조절은, 여기 보면은 요 사진 버튼이 있고, 요게 사진 버튼이고, 요게 그 동영상 버튼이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속도 조절, 그리고 요거는 리턴 홈, 다시 이제 돌아올 때 쓰는 버튼이래요. 예, 그리고 이제 그 뒤에를 요렇게 돌려보면은, 이제 카메라, 요게 지금 버튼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또 있네요. 지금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예, 요게 이제 카메라 상하 이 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고요. 예, 그리고 요거는 뭐냐, 그게 이제 또 요걸로 가지고도 또 리턴 홈이 가능한 건가 봐요. 예, 일단 뭐 설명서는 간단하게 요렇게 돼 있네요. 예, 이제 여러분들이 아까 보신 대로 그 QR코드 해가지고 요거를 요렇게 이제 하는 건 이제 보여드렸고, 뭐 설명은 제가 요렇게 해드리면 되고, 방 안에서는 지금 요게 작동이 잘 안 돼요. 저희들 여기가 연결이 잘 안 되네요. 그리고 이제 지금 배터리가 다 됐다고 나오네요. 그래서 이 배터리를 다시 이제 충전을 하고 조금 이따 나가서 바깥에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번 날려보는 거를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 설명서를 보니까 드론 뭐 이거 어려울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뭐 설명서 보니까 여러분들도 예전에 많이 해보셨잖아요. 게임 하시고 하실 때 뭐 요렇게 버튼 요렇게 움직여가면서 뭐 총도 쏘고 요렇게 이제 하는 거 많이 해보셨듯이 요것도 뭐 간단하네요. 제가 예전에 게임을 좀 해봤어요. 그래 보니까 뭐 이거는 뭐 더 이상 배우고 자시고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저번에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드론 배우는데 400만 원인가 내고 이렇게 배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기계를 보니까 뭐 400씩 들여서 배울 게 없어요. 이제 제가 좀 이따, 지금 제가 큰 소리 치는 게 아니라 제가 좀 이따 한번 날려 볼게요. 그러면은 뭐 곧바로 될 것 같은데 이거 뭐 400씩 들여가지고 할 일이 아닌 것 같은데요. 처음 보는 사람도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드론이 오늘 도착을 해서 기쁜 마음에 여러분들에게 이 드론을 이렇게 좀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드론을 한번 사보려고 그랬더니 제가 잘 못 찾아서 그런지 다 외국에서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외국에서 지금 배송돼서 들어오는데 한 3주 정도 걸렸어요. 예, 여러분들도 이 드론으로다가 이렇게 영상 찍고 하실 분들은 한번 이렇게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 같이 한번 해보시면 될 테고요. 그리고 이거 드론을 지금 한번 써보시고자 하시는 분들 절대 겁먹을 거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거 뭐 애기들도 곧바로 한번 날려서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주 쉽네요. 예, 그러면 제가 조금 있다가 요 이제 배터리 충전되는 대로 나가서 여러분들에게 찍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론 이제 뭐 처음이라 뭐 능수능란하게 이렇게 하지는 못하겠지만은 그래도 뭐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정도는 뭐 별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충전 후에 조금 이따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 경내도 하늘에서 찍은 거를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예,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밑에 보여요. 네, 밑으로 보여요. 드론 너무 올라가서 안 보여.